땅을 굉장히 좋게 하고 땅 뿌리를, 보리 뿌리가 땅 밑을 파고 들어가면서 유기물을 땅 속에 집어넣는 거죠. 무경운의 기본인 거예요. 뿌리를 유기물로 만들어서 땅 속에 유기물을 많이 집어넣는 방법. 그리고 그 땅 속의 유기물이, 보리는 이제 뭐 보통 가을에 뿌려서 봄에 베어버리고 수확하기도 하고 하는데, 저희는 보리를 수확할 목적이 아니라 땅을 좋게 하려고 하는 목적이다 보니까 보리가 아니라면 유기물을 엄청 덮어주고 뭐 여러 가지 방법도 있지만, 보리를 이렇게 집어넣어서 보리를 이렇게 씨를 뿌려서 땅 속에 뿌리가 굉장히 많아지면 그게 보리를 잘라주면서 보리가 죽고 땅 속에 유기물들이 지렁이라든가 토양 생물들이 다 먹고 땅을 활성화시켜요. 그런 땅이 어떻게 된 거냐면 이렇게 된 거죠. 이렇게 여기 떼알 구조 보이세요? 네, 이런 땅들로 변합니다. 이게 지렁이가 분변한 거죠.